충격! 김태연, 5월 한 달 수입 얼마? 광고, 무대, 앨범 수입 대박 분석 공개. 당신을 경악하게 할 금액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음악계에서 놀라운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한 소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김태연입니다. 2012년생, 이제 겨우 14살이지만 그녀는 이미 수많은 무대에서 독보적인 실력을 입증하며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닌 타고난 음악 천재로 불릴 만큼 특별한 재능을 지녔습니다. 그녀의 IQ는 무려 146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전 세계 인구의 상위 2% 이내에 속하는 수치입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국악, 트로트, 발라드, 소울, 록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모든 무대를 자신의 색깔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탁월한 능력은 수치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 2025년 5월 한 달 동안 김태연이 벌어들인 수입은 약 5억 원에 달하며 현재 방송 한 회당 출연료는 약 1,800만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귀엽고 노래 잘하는 아이를 넘어 그녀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를 이끌고 있는 인물입니다. 타고난 재능, 노력으로 빚어낸 올라운더 아티스트, 장르를 허무는 김태연의 음악 세계. 김태연이 한국 음악계에서 단연 독보적인 존재로 손꼽히는 이유는 단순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노래를 잘 부른다는 수준을 훨씬 넘어섭니다. 그녀는 14세라는 숫자가 무색할 만큼 이미 완성된 음악적 색채와 표현력을 갖춘 올라운더 아티스트입니다. 김태연은 한국 전통 음악인 국악을 기반으로 출발했지만 현재는 트로트, 발라드, 소울, 록까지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오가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서 전례를 찾아보기 어려운 매우 이례적인 사례입니다. 그녀의 음악 여정은 매우 이른 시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의 태교부터 판소리를 들으며 자란 김태연은 4살부터 판소리와 민요를 부르며 국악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이후 각종 국내 국악대회에서 대상을 휩쓸었고 결국 미국 워싱턴 DC 케네디 센터와 뉴욕의 카네기 홀에서 한국 대표로 무대에 서게 되며 어린 나이에 이미 세계 무대에 한국 전통 음악을 알리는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국악에 뿌리를 둔 그녀의 보컬 테크닉과 호소력은 이후의 음악 여정에 깊은 감성과 내공을 더해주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후 김태연은 2021년 방송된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2분에 출연하며 본격적인 트로트 가수로 변신합니다. 경연 당시 그녀는 참가자 중 가장 어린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강한 존재감을 발휘했고, 특유의 허스키한 음색과 감정선이 살아있는 무대 표현으로 단숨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준결승전에서 부른 바람길은 음원 차트를 역주행시키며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기록했고, 원곡자 장윤정에게 노래의 생명을 불어넣어 줬다는 찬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 무대는 김태연이 단순한 신동을 넘어 진짜 가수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장르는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김태연은 발라드, 소울, 록까지 도전하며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첫 정규 앨범 설레임에 수록된 아시나요와 박앤세일은 록적인 요소가 가미된 트로트이고, 그리우면 미워지니까는 소울과 발라드의 감성을 담은 곡입니다. 이러한 장르적 다양성은 그녀가 단지 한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음악 그 자체를 자유롭게 탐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같은 국악 전공자인 송가인, 양지은, 홍지은 등도 뛰어난 실력을 지닌 아티스트들이지만 이토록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자신의 색깔을 녹여내는 아티스트는 김태연이 유일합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어린 신동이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 불릴 수 있는 근거이기도 합니다. 경악할 만한 수입, 14세 소녀의 눈부신 시장성과 팬덤 파워. 이처럼 뛰어난 음악성과 더불어 김태연은 이미 실질적인 성과도 눈부십니다. 지난 2025년 5월 김태연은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자 부문에서 31,493표를 받아 2위를 차지했습니다. 198주 연속 2위를 지켜온 송가인에 이어 이름을 올렸다는 것만으로도 대중적 인기와 팬덤의 탄탄함을 증명한 셈입니다. 특히 팬 투표 기반 랭킹에서 상위권에 오를 경우 광고 등 다양한 특전이 주어지는 만큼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서 대중의 지지를 수치로 보여주는 상징적인 결과입니다. 이런 인기와 실력은 김태연의 수입에도 직결되고 있습니다. 현재 그녀의 1회 방송 출연료는 약 1,800만 원으로 추정되며 5월 한 달간 그녀가 벌어들인 총 수입은 약 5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성인 트로트 가수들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수준이며 김태연이 단지 신동만 있는 신인이 아닌 시장성까지 갖춘 완성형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또한 피지컬 앨범 판매 부문에서도 그녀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디지털 음원이 중심이 된 시대에 어린 아티스트가 정규 앨범을 내고 오프라인 앨범까지 유의미한 판매량을 기록한 사례는 매우 드뭅니다. 이는 그녀의 팬덤이 일시적인 관심이 아닌 실질적인 지지로 이어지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여기에 행사, 광고, 유튜브 및 음원 스트리밍 등에서 얻는 수익까지 합치면 김태연은 이미 완전한 셀러브리티로 자리매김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결국 김태연은 음악적 재능, 무대 경험, 팬덤, 시장성, 그리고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성숙한 인격까지 고루 갖춘 보기 드문 존재입니다. 그녀의 성장 속도와 방향성은 단순한 기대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지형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이제 막 14살이 된 한 소녀의 이야기라는 점에서 더욱 놀라운 일입니다. 재능을 넘어선 인성, 가족과 스승을 향한 깊은 사랑과 의리. 김태연의 빛나는 음악적 재능 뒤에는 더욱 빛나는 인성과 깊은 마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단순한 노래 잘하는 아이가 아닌 사람으로서 존경받는 아티스트로 불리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그녀의 효심과 도리를 잊지 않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어려서부터 수많은 무대와 활동을 해오면서도 가족과 스승을 향한 고마움과 사랑을 늘 잊지 않는 김태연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가 중학교에 입학하던 해 어머니는 딸을 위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김태연의 첫 번째 정규 앨범인 별표 별표 설레임 별표 별표 이 그것입니다. 피지컬 앨범 시대가 저물고 있는 요즘 어린 딸을 위해 큰 결심을 하고 정규 앨범 제작을 지원한 어머니의 사랑은 물론이고 그 선물을 진심으로 받아들여 혼신의 힘을 다해 앨범을 완성해낸 김태연의 마음 역시 깊은 감동을 자아냅니다. 김태연은 이 앨범을 준비하며 엄마가 아니었으면 절대 가능하지 않았던 일이라며 고마움을 전했고, 이 앨범은 단순한 데뷔 음반을 넘어 모녀의 깊은 정과 꿈이 담긴 상징적인 결과물이 되었습니다. 이 앨범에는 그녀의 아버지를 향한 따뜻한 감정도 담겨 있습니다. 수록곡 중 하나인 별표 별표 아버지의 꿈 별표 별표는 실제 김태연과 아버지가 나눈 대화를 바탕으로 작사가 직접 만든 곡으로 딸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는 아버지와 그런 아버지를 이해하고 감사하는 딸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가사의 한 줄 한 줄에 담긴 애틋한 감정과 진정성은 많은 딸바보 아버지 팬들의 공감을 자아냈고, 김태연은 이 곡을 부를 때마다 눈물을 참기 힘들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스승을 향한 깊은 존경과 사랑 또한 진심으로 표현하는 제자였습니다. 김태연에게 국악을 가르쳐준 고 박정아 명창은 단순한 스승이 아니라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준 두 번째 어머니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김태연은 6년 시절 매주 주말마다 먼 거리를 오가며 박정아 명창에게 수업을 받았고 방학에는 합숙까지 하며 국악의 모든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박정아 명창은 유방암 사기로 투병 중이었고 결국 2024년 2월 세상을 떠났습니다. 김태연은 그 누구보다 먼저 슬픈 소식을 접했고 장례원에 직접 이름을 올려 스승의 마지막 길을 함께했습니다. 당시 김태연은 눈물을 흘리며 세상에서 가장 고마운 분이 떠났다며 슬픔을 전했고 그 감정을 담아 스승을 위한 헌정곡 별표 별표 가시별 별표 별표를 발표했습니다. 가시별은 가시처럼 아픈 기억이지만 별처럼 빛나는 존재로 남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김태연은 이 곡을 무대에서 부르며 끝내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곡은 단순한 추모곡이 아니라 한 제자가 스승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숭고한 방식의 작별 인사였습니다. 이처럼 김태연은 나이에 걸맞지 않게 진심을 담아 가족과 스승에게 감사와 사랑을 표현할 줄 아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효심과 사제지간의 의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해주었고 그녀가 앞으로 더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 인간으로서의 따뜻함을 갖춘 김태연은 그 존재만으로도 세상을 밝히는 별과 같은 존재입니다. 미래를 향한 김태연의 발걸음, 새로운 도전과 성장. 김태연은 지금까지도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냈지만 그녀의 시선은 이미 다음 무대를 향해 있습니다. 음악이라는 큰 틀 안에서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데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는 새로운 분야에도 과감하게 도전하고 싶다는 열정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그녀는 최근 인터뷰에서 연기와 뮤지컬에도 큰 관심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렸을 적 정읍시립국악단에서 뮤지컬을 경험한 기억을 떠올리며 비록 주인공이 아니더라도 작은 역할이라도 무대에 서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겸손하면서도 단단한 열망은 김태연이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진정한 무대 예술가로 성장해 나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녀는 아이돌 무대에 대한 동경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생은 아이돌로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라며 웃음을 지었지만 동시에 아이돌처럼 신나고 활기찬 무대를 솔로 가수로서도 충분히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하며 무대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실제로 그녀가 부른 박앤세일, 십리벚꽃길 같은 곡들은 아이돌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팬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것은 그녀의 마음가짐입니다. 단지 실력 있는 어린 가수라는 타이틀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이 얻은 모든 기회와 사랑을 소중히 여기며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려는 그 자세는 매우 성숙하고 진지합니다. 무대에서 항상 감사의 마음을 담아 노래하고 자신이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자 하는 김태연의 태도는 많은 성인 아티스트들에게도 귀감이 될 만큼 인상적입니다.
김태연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어린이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이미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하나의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는 새로운 세대의 아이콘입니다. 타고난 재능과 끝없는 노력, 그리고 가족과 스승을 향한 깊은 감사와 따뜻한 마음을 가진 김태연은 단 14살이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길을 걸을지, 어떤 무대를 또 만들어낼지 우리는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태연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을 완벽히 증명해낸 존재이며 그야말로 천재는 나이를 기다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음악계에서 놀라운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한 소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김태연입니다. 2012년생, 이제 겨우 14살이지만 그녀는 이미 수많은 무대에서 독보적인 실력을 입증하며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닌 타고난 음악 천재로 불릴 만큼 특별한 재능을 지녔습니다. 그녀의 IQ는 무려 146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전 세계 인구의 상위 2% 이내에 속하는 수치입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국악, 트로트, 발라드, 소울, 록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모든 무대를 자신의 색깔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탁월한 능력은 수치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 2025년 5월 한 달 동안 김태연이 벌어들인 수입은 약 5억 원에 달하며 현재 방송 한 회당 출연료는 약 1,800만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귀엽고 노래 잘하는 아이를 넘어 그녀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를 이끌고 있는 인물입니다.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14세 올라운더 아티스트. 김태연이 한국 음악계에서 단연 독보적인 존재로 손꼽히는 이유는 단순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노래를 잘 부른다는 수준을 훨씬 넘어섭니다. 그녀는 14세라는 숫자가 무색할 만큼 이미 완성된 음악적 색채와 표현력을 갖춘 올라운더 아티스트입니다. 김태연은 한국 전통 음악인 국악을 기반으로 출발했지만 현재는 트로트, 발라드, 소울, 록까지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오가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서 전례를 찾아보기 어려운 매우 이례적인 사례입니다. 그녀의 음악 여정은 매우 이른 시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의 태교부터 판소리를 들으며 자란 김태연은 4살부터 판소리와 민요를 부르며 국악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이후 각종 국내 국악대회에서 대상을 휩쓸었고 결국 미국 워싱턴 DC 케네디 센터와 뉴욕의 카네기 홀에서 한국 대표로 무대에 서게 되며 어린 나이에 이미 세계 무대에 한국 전통 음악을 알리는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국악의 뿌리를 둔 그녀의 보컬 테크닉과 호소력은 이후의 음악 여정에 깊은 감성과 내공을 더해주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후 김태연은 2021년 방송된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2분에 출연하며 본격적인 트로트 가수로 변신합니다. 당시 그녀는 참가자 중 가장 어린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강한 존재감을 발휘했고 특유의 허스키한 음색과 감정선이 살아있는 무대 표현으로 단숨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준결승전에서 부른 바람길은 음원 차트를 역주행시키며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기록했고 원곡자 장윤정에게 노래의 생명을 불어넣어 줬다는 찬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 무대는 김태연이 단순한 신동을 넘어 진짜 가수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장르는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김태연은 발라드, 소울, 록까지 도전하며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첫 정규 앨범 설레임에 수록된 박앤세일은 록적인 요소가 가미된 트로트이고 그리우면 미워지니까는 소울과 발라드의 감성을 담은 곡입니다. 이러한 장르적 다양성은 그녀가 단지 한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음악 그 자체를 자유롭게 탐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같은 국악 전공자인 송가인, 양지은, 홍지윤 등도 뛰어난 실력을 지닌 아티스트들이지만 이토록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자신의 색깔을 녹여내는 아티스트는 김태연이 유일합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어린 신동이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 불릴 수 있는 근거이기도 합니다. 14세 소녀의 경이로운 성공, 5억 수익과 탄탄한 팬덤. 이처럼 뛰어난 음악성과 더불어 김태연은 이미 실질적인 성과도 눈부십니다. 지난 2025년 5월 김태연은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자 부문에서 31,493표를 받아 2위를 차지했습니다. 198주 연속 2위를 지켜온 송가인에 이어 이름을 올렸다는 것만으로도 대중적 인기와 팬덤의 탄탄함을 증명한 셈입니다. 특히 팬 투표 기반 랭킹에서 상위권에 오를 경우 5개 광고 등 다양한 특전이 주어지는 만큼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서 대중의 지지를 수치로 보여주는 상징적인 결과입니다. 이런 인기와 실력은 김태연의 수입에도 직결되고 있습니다.
현재 그녀의 1회 방송 출연료는 약 1,800만 원으로 추정되며 5월 한 달간 그녀가 벌어들인 총 수입은 약 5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성인 트로트 가수들과 비교해도 손색 없는 수준이며 김태연이 단지 신동만 있는 신인이 아닌 시장성까지 갖춘 완성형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또한 피지컬 앨범 판매 부문에서도 그녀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디지털 음원이 중심이 된 시대에 어린 아티스트가 정규 앨범을 내고 오프라인 앨범까지 의미 있는 판매량을 기록한 사례는 매우 드뭅니다.